오, 잘한다. 됐어요. 실리콘 너무 잘 쐈네. 스톱. 진짜 잘 쏘네. 봐요. 결과가 너무 좋잖아, 이거.
네.
완전히 전문가. 그래, 그렇게만 가면 실리콘이 끝난 거지 뭐 별거 있냐고. 아, 좋다. 스톱. 누가 쏘더라도 다 똑같은 결과가 이렇게 나오는 거죠. 스톱. 이제 뭐 실리콘 전문가 다 됐네 이제. 아, 오늘 용산에서 오셨다고 그랬죠? 네. 오늘 두 부부가 이제 실리콘 왕초보 이게 주부하고 <laughs> 이제 남편하고 실리콘 교육을 받으러 왔는데, 솜씨는 영상에 보시면 증명이 될 거고, 잠깐 소감을 한번 내가 물어볼게요. 얼굴도 참 이쁘게 생긴 아줌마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인테리어 배우고 있는 신랑 따라 처음 실리콘 이 총이라는 걸 잡아봤는데요. 그 처음에 실리콘 원리부터 자세한 설명을 곁들일 수 있어서 원리를 알 수 있어서 좀 더 이해가 빨랐고요. 제가 하루만 해도 처음 접한 사람도 이렇게 잘 쏠 수 있다 이거를 느꼈습니다.
말도 잘하네.
<laughs> 그래서 오신 분들 정말 후회하지 않고 좋은 기술 하나 배워가신 거라고 볼 수 있어요.
아니, 이게 하루 만에 안 되는 일인가요?
하루 만에 될 거라고 믿지 못했는데 오니까 되더라고요. <laughs>
거뜬하잖아요, 결과가.
결과가 신랑 뭐 경험 있는 신랑보다 제가 더 잘하는, <laughs> 제가 더 소질이 있어.
그 현실이잖아요. 현실이잖아요, 그게.
네, 맞아요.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
아, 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실전창호 애청자로 이제 현장에서 이제 인테리어를 배우고 있는데 이제 어깨 너머로 이제 실리콘 쏘는 거 보고 혼자 연습을 했는데 이제 결과물이 안 나와서 이제 혼자 답답해하고 있다가 이제 선생님 영상을 보고 진짜 하루 만에 될까 해서 정말 이제 큰 기대와 부푼 꿈을 안고 이제 왔는데 처음에 이제 와이프랑 이제 같이 오라고 할 때 와이프는 그게 무슨 뭐 말이 되냐고 어떻게 하루 만에 쏘냐 내가 어떻게 쏘냐 못한다 이렇게 투덜투덜 하면서 왔는데 이제 인터뷰 보신 것처럼 실제로 이제 와이프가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데도 더 잘 쏘고 저도
본인보다 더 잘했잖아요. <laughs>
되게 이제 답답했던 부분들도 다 해소를 하고 영상에 이제 보여지는 거 이외에도 여기 와서만 알 수 있는 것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영상 보고서 따라해봐야지 했는데 영상 보고 한 거랑 여기 와서 선생님 이제 교육 받는 거랑은 진짜 하늘과 땅 차이인 것 같습니다.
음,
이게 다 실전이잖아요.
네,
실전.
네.
너무 너무 다릅니다.
실전에서 다양한 장소에 쓰는 거 이제 다 할 수
네,
음,
있겠죠, 이제.
네네,
그래서 실리콘은 총만 갖고 하는 게 실리콘이 아니죠.
네네, 네,
네.
불편한 자리나 넓은 자리나 이런 거 다 해결하는 게 실리콘
네,
음,
기술이죠.
네,
네.
그 고객 만족이 가야 실리콘인 거죠.
네.
음, 네.
이제 하실 수 있겠죠, 이제?
아, 이제는 이제, 뭐, 맡겨만 주시면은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<laughs>
됐습니다. 오늘 하루 고생했습니다.
네, 고생 많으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